아, 좋네요. 여기 강가. 어, 이런 강가에 왔으니까 좀 생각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호치민 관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, 저는 사실 관광하면 어, 약간 특징적인 거는 엄청 유, 유명하고 가치 있는 곳에서 좀 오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관광지를 구성할 때 보면은 좀 그런 것들도 있고 아니면 좀 아닌 것들도 있잖아요. 그런 건 다 좀 빼는 편입니다. 안 가는 편입니다. 좀. 호치민에 와서 느낀 거는 뭐 웬만한 데는 다 가봤지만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. 저는 걸어서 다 다녔고, 어, 좀 먼 곳은 그래 따로 이제 구성해서 하루 따로 갔다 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. 어, 제 스타일은 원래 이렇게 딱 묶은 패키지 이런 쪽은 좀 안 맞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 일단 지도를 보고 먼저 구상, 구상을 합니다. 이렇게 어디 어디 갈까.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이제 처음에 이제 만약에 이런 도시에 왔을 때 한 삼 일 정도 나누어서 갑니다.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몸이 안 지쳐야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안 짜고 딱 이제 어 좀 뭐랄까 에너지가 밤에 사용할 에너지가 남아있을 정도로 관광을 합니다. 그래야 밤에도 놀 수 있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어 예전에는 밤이 더 목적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여행을 했고, 어 저는 다 이제 그냥 제가 걸어서 했기 때문에 별로 불편함을 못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오시면은 그랩을 잘 사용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안 덥고 쾌적하게 관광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관광 그 여행사마다 가격도 다 다르고 조금 좀 뭐랄까 좀 이상한 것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잘 이제 그 알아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저는 여행사에 이제 딱 한번 이제 비자 때문에 좀 부탁한 적이 있고, 다른 그 외에는 뭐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그쪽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. 이쪽 여행사에 대해서는. 어, 근데 그때도 뭐 그냥 잘 처리했어요.
어, 지금 이제 그 오늘 제가 영상을 보시면은 시티투어 버스도 나왔잖아요. 예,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웬만한 데는 다 가니까. 근데 그거는 밖에 이 층에서 봐야 되는데 더울 때는 좀 피하시면 됩니다. 밤에 이제 해지기 전에 출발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어쩌면은 낮에 한번 밤에 한번 다 따로 봐야 될지도 모릅니다. 그 시티투어 버스는. 그렇게 이제 여기 관광은 좀 뭐랄까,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동남아 관광은 진짜 똑같습니다. 제일 주의해야 될 게 시간입니다. 시간. 저는 주로 이제 일찍 간다거나 그 해지기 전에 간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갑니다. 왜냐하면 이게 날씨 때문에, 날씨 때문에 조금 어 관광을 기분 좋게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더울 때는 무조건 피합니다. 어. 그리고 이제 다니시면서 너무 무리하게 다니시지 마시고 좀 피곤하면은 바로 나와가지고 카페에 앉아서 좀 쉬시고 또 가시고 이러면 됩니다. 뭐 제가 지금 관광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뭐 이렇게 구체적인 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가벼운 그런 팁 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어 호치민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 따로 뭐 크게 여기는 뭐 그렇게 <laughs> 가까운 데 다 있어 가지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